봐봐, 어제 메르세데스 백삼십, 에반 백삼십 이렇게 키워놨단 말이야. 어제 진짜 똥꼬쇼를 하면서 키웠다 진짜 새벽에. 이 두 개가 딱 완성됨으로 해서 이 뒤에 이제 아란, 데벤저, 또 뭐 있지? 아란, 데벤, 호영, 아크, 일리움, 메르, 메르, 에반 요 둘을 키웠잖아. 그러니까 아란, 데벤, 호영까지도 괜찮고 아크는 괜찮고 일리움 괜찮고 어 여기 다 좋아. 여기도 좋고 아데호아일. 와 정말 담님 제이죠. 왜 왜? 아 엑셀 때문에. 이 정도는 하지 않나? <laughs> 됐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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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차. <clears throat> 헥스, 판데모니움, 보이드 버스트. 하드힐라가 이거 패치 전보다 더 힘들어진 것 같아. 아 이거 딜이 쎄한데 차라리 이거 흡혈 한번 먹히고 하면 좋겠는데. 어 이거 흡혈 한번 먹히고 하면은 잘하면 되겠는데? 어 됐다. 요 흡혈까지 쓰고 여기서 그냥 풀피로 만들어주고 흡혈 풀리면 아직 흡혈 안 풀렸고요. 슬슬 올리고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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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풀렸다. 아! 와, 흡혈 풀린 타이밍에 야 이거 어 잠깐만 나가야죠? 재미가 너무 없는 보스가 되어버렸죠? 오늘 얼마나 주느냐? 지금 지금 어, 어 여기까지 해가지고 일 일 보스는 다 뚫었어요. 그죠? 일 일 보스 다 싹 다 잡았어. 일 일 보스 싹 다 잡고 나니까 얼마다?
사천칠백이다. 맛있다. 선생님, 이거 다음에 공캔 연습해야 사냥을 할 수 있는 건가요? 공캔은요, 다른 때는 거의 필요가 없어요. 다른 때는 거의 안 써도 되는데 언제 필요하냐면 저거 할 때, shockwave로 사냥을 할 때는 공캔이 필수로 들어가요. 왜냐면 공캔, 그 쇼크 사냥을 할 때는 공중에서 몇 번을 긁고 지나다니기 때문에 그때는 공캔이 필요해. 근데 공캔은 사실 그 공캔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라 ducking을 공중에서 놨을 때 후딜을 없애준다, 이거에 대한 개념이 중요한 거거든요. 사실 다른 건 필요 없어. 실제로 공캔으로 사냥하는 경우도 많진 않아요. 공캔이 느려가지고. 그러니까 여러분이 말하는 공캔이 이거거든요. 이건데 이게 어 그 실제 사냥에서 그렇게 많이 쓰이진 않아요. 요거 자체가. 근데 예를 들면 내가 사냥하던 곳이 아, 아 여기다 여기다. 자, 보면은 이렇게 쓰는 거 있죠. 방금 봤어요? 자, 이렇게 해서 쭉 앞으로 가. 그 다음에 올라가서 여기서 한 번, 두 번 이렇게 쓰잖아. 이게 원래는 이게 불가능해요. 그러니까 다른 캐릭터들은 불가능해. 요런, 요런 무빙이 다른 캐릭터들은 불가능해. 다른 캐릭터들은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. 이렇게 돼. 그래가지고 요런 사냥을 못 하는데 블래스터는 여기서 올라가면서 오른쪽 왼쪽 한 번 치고 내려오는 게 가능해. 요게 가능하려면 이게 공캔에 대한 개념이 들어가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요거는 다시 돌아가서 보여드리면 내 캐릭터 모션을 잘 봐요. 요거는 저번에 확대해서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공중에서 매그팡을 쓰면은 자, 그 공캔을 안 썼을 때 공캔을 안 쓰고 매그팡을 그대로 쓰면 공중에서 이렇게 떨어져요. 어퍼컷 상태로 떨어지는 거 보이죠? 이게 이제 공캔을 안 쓰면 이렇게 돼서 이제 후, 후딜 때문에 지상에서 바로 못 움직여. 근데 공캔을 쓰면 바로 이렇게 돼. 어. 공캔을 안 쓰면 공중에서 계속 이걸 눌러도 매그팡이 한 번밖에 안 나가. 그죠? 후딜 때문에. 근데 공캔을 중간에 써주면 어 이렇게 돼.
어. 이거를 이제 쇼크로 치면 이렇게 되는 거죠. 어. 이렇게. 요게 이제 공캔의 개념이고, 이 공캔을 매그팡 사냥으로 연계를 한 게 이 뭐지? 삭제된 후딜, 이 자유시간에 더블 점프를 해서 앞으로 나간다는 개념을 넣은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야. 그래서 그래서 공캔 같은 경우에는 쇼크 사냥이 필요한, 어 근데 사실 공캔을 할 줄 알면 전 구간 편리하긴 해요. 덕슬은 딱히 이렇게 어려운 게 없죠. 덕슬은 딱히 어, 어려운 게 별로 없는데, 공캔 같은 경우에는 순수하게 손으로 다 써줘야 돼서 좀 어려울 수 있습니다. 오늘 방송을 좀 마무리를 하려고 했는데 망했어요. 하나 안 한 게 떠올랐어요. 오늘 하려고 계획 잡았던 것 중에 데미안 길뚫이 있는데 길뚫을 안 했지 뭐야. 음, 여러분 이제 나가셔도 됩니다. 오늘 방송할 거 다 했고 히어로즈 오브 메이플 데미안을 가기 위한 길뚫을 오늘 할 거예요. 한 삼십 분 걸릴 것 같아요.